바둑계 소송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건이 있으신가요? 억대 바둑판 사기 사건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건 옛날 얘기고 지금은 이세돌 선수가 기사회와 민사소송을 진행 중인 것에 더 많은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세돌 선수 소식을 뉴스에서 접했는데요. 은퇴를 하기 전에 불공정하다고 주장했던 프로기사의 정관에 대해서 공정거래위원회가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건은 이세돌 선수가 현재 진행 중인 민사소송과는 별개의 이슈지만 내용이 궁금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 시작합니다. 이세돌 선수가 은퇴를 한 지도 벌써 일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근황을 궁금해하셨던 바둑 팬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월 초에 저는 뉴스로 소식을 접했어요. 예능에 출연한 것은 굉장히 많았는데 뉴스에서 본 것은 오랜만이었습니다. 이세돌 은퇴시킨 한국기원 정관, 공정위는 문제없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공정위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이런 내용을 막 이렇게 발표할 일은 없겠죠. 사정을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이 내용을 공정위에 신고한 사람은 이세돌 선수도 아닌, 그리고 한국기원도 아닌 제삼자였습니다. 공정위는 불공정 거래 행위를 겪은 당사자나 대리인이 아닌 제삼자의 신고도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신고된 내용을 보니 한국기원의 정관이 이세돌 전 전문 바둑기사의 은퇴를 초래했다는 내용이고요. 공정위는 검토 끝에 문제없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공정위에서 검토한 내용을 보려면 한국기원의 어떤 정관이 이세돌 선수와 마찰을 일으켰는지 먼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세돌 선수와 형인 이상훈 선수는 친목단체 불관 조직이 설립 목적에서 벗어나서 회원들에게 족쇄를 채우고 있다고 비판을 했고요. 한국기원이 기사 수입에서 떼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발전기금과 별도로 기사회가 적립금 명목으로 또 공제를 하는 제도를 문제를 삼았습니다. 그래서 프로기사회 탈퇴를 선언을 했죠. 한국기원에 내는 발전기금에 대해서 문제를 삼은 것이 아니라 프로기사회에서 또 공제를 하는 제도를 문제를 삼았습니다. 탈퇴 선언을 한 이후에도 이세돌 선수는 삼 년 동안 국내외 각종 기전에 제약 없이 출전을 했는데 문제는 여기서 다시 발생합니다. 한국기원이 이 기간 동안 이세돌 선수의 대국 수입 적립금 일부를 지급하지 않고 보관을 했던 것입니다. 국내 기전 오 퍼센트, 외국 주체 기전은 삼 퍼센트로 공제를 해왔는데 그 규모가 삼천이백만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세돌 선수의 거듭된 요청이 있었고 기사회에는 한국기원에 중재를 요청했으나 잘 매듭이 되지 않았죠. 결국 이천십구 년 칠월경에 이세돌 선수는 기사회가 가져간 자신의 대국 수입 공제액을 돌려달라며 소송을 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한국기원은 기사회의 요구로 해당 조항을 신설했습니다. 한국기원이 관여하는 모든 대회에 기사회 소속 기사만 참가할 수 있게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기사회에는 한국기원에 입단한 기사라면 자동으로 가입을 하게 돼 있고요. 소송과 정관 조항 신설은 이천십구 년 칠월경에 이루어졌고요. 십일월에 이세돌 선수는 한국기원에 프로기사 사직서를 내고 은퇴를 합니다. 공정위에서 발표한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이천십구 년 신설된 규정인 프로기사회의 탈퇴기사는 기전 참여를 제한한다 라는 내용에 대한 답변입니다. 공정위는 탈락 기사에 대하여 기전 참여를 제한하는 것은 반경쟁적인 효과보다 프로 바둑의 발전과 기사들 공동의 이익을 증진하기 위한 효과가 크다고 판단이 된다. 한국 프로기사회의 행위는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위반 행위로 인정이 되지 않아 무혐의 처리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사의 탈퇴를 할 수 없도록 막은 정관에 대해서는 선수 선발이나 공급과 관련한 노동시장에서의 일정한 제한은 다소 반경쟁적이라도 허용되고 있다라고 전했고요. 기사회 탈퇴 제한도 기사들의 활동이 일부는 제한되지만 프로 바둑의 발전과 기사들의 공동 이익을 위하여 천구백오십사 년 한국기원 출범 이후부터 현재까지 오랜 기간 시행되어 오고 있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세돌 선수의 은퇴를 불러일으킨 가장 큰 원인이었죠. 본인의 동의 없이 기사회가 대회 상금을 공제했다라는 것은 어떨까요? 공정위는 선수들의 복지나 해당 프로 스포츠의 발전을 위하여 상금에서 공제한 재원을 활용하는 것은 국내 다른 스포츠에서도 자율적으로 시행되고 있다라고 봤습니다. 또한 기사회가 개별 기사의 자유탈퇴를 인정하게 되는 경우에는 상금을 많이 획득하는 기사의 탈퇴가 우려된다라고 전했고요. 기존의 상금도 골고루 분배되는 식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프로 바둑 시장이 위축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점도 짚었습니다. 공정위 검토 내용과는 별개로 이세돌 선수가 기원을 대상으로 민사소송을 진행 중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모쪼록 서로 간의 이견이 잘 해결되길 바라봅니다. 어떤 일이든지 문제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올바르고 현명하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이었습니다. 끝!